상서고등학교가 이십오일 춘곡 대강당에서 이천이십삼 의기양양 취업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박람회는 대구 경북 중소벤처기업청과 대구 서부고용복지플러스센터, 그리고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과 대구시교육청이 후원한 행사로 상서고 각 학과별 협업기업체를 중심으로 운영됐습니다. 이날 행사를 통해 학생들은 실전과 같은 채용 면접을 미리 경험해보고 이를 통해 취업에 대한 최신 트렌드를 이해하고 정보를 확보함으로써 스스로 자신감을 키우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. 또 이번 박람회는 취업 스킬업 경연대회, 학과 분야별 직업 전문가 특강과 체험관 운영 등 다양한 부대 행사를 통해 학생들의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프로그램을 함께 운영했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상서고등학교 교장 최원입니다. 상서고등학교는 매년 삼 학년들의 취업률 제고와 지역사회의 취업률을 향상을 위해서 지역업체와 연계된 의기양양 취업박람회가 개최되고 있습니다. 특히 올해는 사십여 개의 기업체와 동시에 취업률 강화를 위해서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특히 오늘 이 학생들이 이 자리를 만나로부터 자기의 전공에 대해서 많은 지식을 갖고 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상서고등학교 제과제빵과 일 학년 김리진입니다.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. 상서고등학교 화이팅!
한편 상서고는 앞으로도 기업들과의 지속적인 협력을 통해 학생들이 현장 적응력을 갖춘 우수한 기능 인재로 성장하고 나아가 취업 발판을 마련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지원을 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